클리어 수술의 클리어는 약자입니다. Corneal Lenticule Extraction for Advanced Refractive Correction입니다. 과연 짐머사에서는 왜 Advanced라는 말을 사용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되는 에너지가 아주 적습니다. 스마트와 스마일 수술과 달리 레이저의 모양이 다르게 생겼습니다. 펨토초 레이저는 대부분 다 큰 장비가 있고요. 그 장비 밑에 환자가 눕습니다. G8의 경우는 레이저 본체가 있고요. arm이 쭉 연결이 되어서 레이저가 이렇게 꺾여서 마지막에 handpiece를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handpiece를 눈에 갖다 대면 마지막에 레이저가 나오는 부분이 각막의 바로 위에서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장점이 같은 에너지를 쓰더라도 수술할 때 좀 더 작은 스팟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만들면 훨씬 더 많은 펄스의 레이저가 발사가 되어야 됩니다. 훨씬 더 많이 쏴야 된다는 거죠. 클리어 수술을 하는 G8의 경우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20MHz라고 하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펄스가 나가게 됩니다. 다른 스마트나 스마일의 경우에는 한 스팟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스팟이 만들어지고 사이에 공간이 있습니다. 클리어의 경우는 spot distance가 없습니다. 한번 구멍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겹쳐지도록 이렇게 쭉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간에 틈새가 전혀 없이 훨씬 더 절삭면을 매끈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절삭면이 매끈하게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은 수술 초기에 생길 수 있는 뿌연 현상, 이런 것들이 좀 더 적을 수 있다는 것이고, 우리가 원하는 lenticule 모양을 더 세밀하게 만들 수 있다, 이런 것입니다. 저는 과거 짐머사의 G2 장비를 쓴 경험이 있고요. G8은 G2를 발전한 모델이죠. 그래서 실제로 G8의 경우도 제가 별로 어색하지 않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 이 handpiece를 가지고 수술을 시행을 하는 것 자체가 장점도 있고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능숙하게 사용을 하지 못하면 오히려 스마트나 스마일 수술처럼 고정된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을 수 있기 때문에 의사가 얼마나 이 장비를 잘 다루느냐, 그리고 얼마나 잘 이해하고 실행을 하느냐, 숙련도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. 클리어의 경우에는 좀 더 맞춤식으로 비구면으로 만드는 것이 스펙상으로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수술 전에 우리가 검사 장비를 통해서 비구면 정도를 측정을 하고요. 그것을 Q-value라고 하는 값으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. 다른 장비에서는 그냥 동일하게 구면 혹은 동일한 비구면 형태로 만들어지는 것에 비해서 클리어 수술의 경우에는 수술할 때 한 분 한 분의 Q-value 값을 입력을 합니다. 어떤 분은 좀 더 볼록한 각막이 있고 평평한 각막이 있는 그것까지 더 고려해서 비구면도 어느 정도의 비구면을 만드는가까지 고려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수술 후에 선명한 시력, 좀 더 나은 시력, 좀 더 supervision을 만들기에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스마트 스마일 프로의 경우에는 일단 고정이 되었으면 그 다음에는 옮길 수가 없습니다. 클리어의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. 중심이라고 예상이 되는 곳에 고정을 한 다음에 모니터상에서 조금 옮겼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경우에 정확한 위치에 중심을 갖다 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한 번 더 중심을 보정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것이 하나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난시축을 잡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이 서 있을 때, 앉아 있을 때 난시축과 누웠을 때의 난시축은 달라질 수 있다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클리어의 경우에는 고정을 한 다음에 난시축을 확인을 하고 모니터에서 난시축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. 좀 더 정확하게 맞추어서 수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클리어 수술을 할 때는 그 모니터에 OCT라고 하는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대로 누르는 위치가 잘 잡혀 있는지, 각막과 누르는 그 고정 장치 사이에 혹시라도 이물이 끼어 있지는 않은지, 각막이 눌렸을 때 후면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, 이런 OCT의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수술 장비는 클리어 수술밖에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